네, 반갑습니다. 경남에서 온 상임운영위원 조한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10월 9일 영남대회에서 사실은 5개 권역 공동으로 출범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 영남대회가 이름이 명칭이 갑자기 바뀌었습니다. 그 영남 총궐기대회로 바뀐 상황은 여러분들은 다 인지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원래의 목표도 500명인데 지금 1,500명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10월 9일 날 김해 봉하마을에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경남의 혁신위원들, 경북의 혁신위원, 그리고 대구, 부산, 울산까지 모든 혁신위원들이 모여서 우리의 힘과 기반을 마음껏 좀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때 뵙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경남 창녕에서 올라온 신유경입니다. 더민주 경북혁신회의 출범식을 축하드리고 앞으로 더 나은 진짜 혁신된 민주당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, 인사드리겠습니다. 더민주 대구혁신회의 공동상임운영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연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저는 대구 더민주 경북혁신회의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승리의 희망을 나누기 위해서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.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이 며칠 전에 있었던 일들로 마음의 상처 그리고 분노 가득하시리라 여깁니다. 그러나 세상 만사 새옹지마라 했습니다. 스스로 당대표가 그간 계속 보여왔던 당내 통합의 행보를 전면으로 거부하며 스스로 함께 갈 수 없는 존재임을 드러냈습니다. 그렇기에 향후 총선 승리를 비롯한 민주당이 가야 할 길에 대오정비를 위한 명분을 그들이 주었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하나 되어 승리를 위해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 앞에 더민주 경북혁신회의가 선봉에 서주시리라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인사드리겠습니다. 경남 창녕에서 온 경남 더민주혁신회의 운영위원 우서영입니다. 오늘 더민주 경북혁신회의의 출범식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이재명 당대표님과 함께 국민과 우리 당원들이 하나의 대열로 힘을 뭉쳐서 혁신으로 꼭 총선 승리와 정권 심판을 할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. 함께하는 여러분들이 나라와 국민을 지키는 힘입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경남 혁신위 상임운영위원 성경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영남벨트의 시작이라고 하는 우리 경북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너무 반갑고 저희들도 힘을 열심히 보태서 이 영남의 새로운 벨트를 구축하는 데 힘을 보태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부산 더민주 혁신회의 공동운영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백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있을 수 없는 우리 당의 일이 엊그제 일어났는데 오늘 우리 경북 적의 심장에 온 것 같아서 좀 결의를 조금 더 다지는 이 순간에 우리 경북혁신회의가 이렇게 먼저 출범을 해주셔서 너무 기쁜 마음입니다. 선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축하드리고, 그리고 10월 9일 날 영남 총궐기 대회 때도 다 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, 어쨌든 이 경북에서 우리 혁신회의에 이 선도에 선 모습, 이런 본이 되는 모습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부산뿐만이 아니고 우리 영남권에서 이렇게 하나 되는 모습으로 충분히 우리가 승리하는 그 순간을 맞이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우리 슬로건이, 총궐기 대회 슬로건이 행동하라, 혁신하라, 그리고 승리하라입니다. 이 표에 맞게끔 먼저 행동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다 같이 하나가 돼서 승리하는 그런 민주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경북의 혁신을 위해 함께해 주시려 멀리서 와주신 내빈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내빈분들은 이제 자리로 돌아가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.